이태원 클라쓰 김다미가 권나라와 데이트를 즐긴 박서준에게 투정을 부렸다. 지난 28일 방송된 에서는 저녁 식사를 즐기는 박새로이, 박서준 분과 오수아, 권나라 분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조이서, 김다미 분은 박새로이와 오수아가 같이 술 마신 사실을 접하고 불쾌한 내색을 표했다. 조이서는 간밤에 출근하자마자 박새로이에게 다가가 뭔 일 있었어요? 사귄다거나 그런 이라고 따지듯 물었다. 박새로이는 내가 무슨 상관이야 라며 오픈 준비에 매진할 것을 요구했다. 그러자 조이서는 그 여자랑 사귀면 나 여기 그만둘 거예요 라고 으름장을 놓았다. 이에 박새로이가 왜 그렇게 오수아를 싫어하냐고 묻자 조이서는 정말 몰라요. 정말 몰라서 묻는 거냐고. 조이서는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는 박새로이에 단단히 삐친 것이다. 아무튼 알아둬요 라고 답변했다. 해당 방송을 본 누리꾼은 김다미 진짜 귀여웠다. 박서준 이쯤 되면 눈치챌 법한데 김다미, 박서준 응원합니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